어?
여기 띠부씰도 있어.
<laughs> 띠부씰도 만들었어?
아, 띠부씰 뭐 있는지 한번 열어보자.
어, 그래.
잠깐만, 나 손 좀 씻고 올게.
어, 알았어.
먼저 보지 마.
알았어.
띠부씰 나만 알아. 자, 띠부씰 공개하겠습니다.
열어볼까? 아, 근데 일단 쿠키부터 좀 보여주면 안 돼?
포켓몬빵을 사서. 알았어.
쿠키가 너무 보고 싶은데.
자,
오. <laughs> 열어보자.
나 띠부씰 있어. 잠깐만. 이거 몬스터볼을 다 뜯은 다음에
어.
먼저 쿠키부터 보여드릴게요. 이건 띠부씰 이렇게 해줄게.
어.
비밀이니까.
일단 띠부씰은 비밀이니까. 오는 길에 좀 부서졌어?
응, 피카츄 귀도 없어졌어.
헐. 괜찮아. 어차피 배에 들어가면 똑같아.
푸린도 발이랑 손이. 일단 피카츄 꺼내볼게.
응.
짠.
와, 피카츄 귀여운데 귀가 부서졌어. 합체해주자.
잠깐만. 짠. 피카츄입니다. 내 푸린.
푸린.
아, 귀여워, 푸린.
응.
손, 발이 없거든.
응. 아, 손발 부서졌구나. 괜찮아.
그래서 이건 그냥 먹어버릴게.
그래.
귀엽죠?
응.
파파에 파파 파!
잘 만들었는데?
포딘 포 포딘 포. 자, 여러분.
아, 띠부씰 만든 거야?
만든 거야.
응.
자, 띠부씰 공개합니다.
어떤 띠부씰을 만들었을까요?
근데 번호도 실제로 똑같거든?
아, 나 진짜 번호도 적었어? 자, 공개해주세요.
하나, 둘, 셋. 짠! 피카츄가 25번이더라고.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그 포켓몬스터 띠부씰 그린 거야?
응. 저는 피카츄 띠부씰을 갖고 싶습니다.
엄마도 피카츄가.
근데 못 구해서 못 가지는 거지.
그러게요.
이제 먹어볼까?
네.
엄마 다이어트 하지만 한 개만 먹어볼게.
제일 작은 거 먹어.
아, 좀 더 큰 거 먹고 싶은데.
<laughs> 그럼 이거.
아니, 그건 너무 크고.
그럼 이거?
이거 무슨 맛이야?
몰라.
엄마 이 지구 먹고 싶어.
그래, 먹어. 난 이거. 이거 제일 먹고 싶어.
초코. 한번 먹어볼게.
짠.
엄마는 이 지구
난 초콜릿 찍고.
먹어보자. 음!
아, 맛있어.
맛있어. 야, 지구 맛이 나. 하늘색 도우가 지구 맛이 나.
초코 맛이 강하네.
아, 직접 만든 띠부씰. 옛다. 이제 저녁 먹자. 이건 나중에 저녁 먹고 먹어.
응.
엄마 이제 밥 줄게.
응.